자, 이거 먹었는데 맛이 없으면 사장님 책임임. 오늘 계산 안 하고 갑니다. 자, 먹어볼게요. 와, 너무 맛있어.
Wait! Okay, now, from the beginning.
Hit it, boys.
영이에요. <laughs> 왔어, 왔어. <laughs> 네. 자, 안녕하십니까. 영이로드 영입니다. <laughs> 드디어 이태원 왔어. 내가 여기를 얼마나 오고 싶었는데 잘 왔습니다. 환영합니다. 여기가 유명한 쫄면의 성지 자성당.
This morning, Lord, we gonna lift each other and stand as one. This morning, every child and every mother, we stand as one. Well, I know that wound's been heavy, child, and your hope's been trapped in ice. Oh, but we can bring our sparks together till the bonfires are burning bright.
요새 떠오르는 이태원 거리에 핫한 곳입니다. 아주 쫄면으로 평정했어요. 했어. 여기가 낮에는 쫄면집인데 저녁에는 주점으로 바뀝니다. 자, 저희가 이번에 시킬 음식은 차돌쫄면입니다.
To do, but I'm gonna make it through. Oh yes, I'm telling the truth that I'm gonna make it through. A trouble may come to the back door, but it ain't welcome here no more. It may be hard to do, but I'm gonna make it. I'm gonna make it through. What I'm telling you, I'm gonna make it through. Yeah, I get lost sometimes.
구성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근데 술안주하기 좋게 하려고 이렇게 나눠서 나온 것 같아요. 면 올리고 사장님 촘촘하게 썰어준 요 양파와 차돌 올라갑니다. 자, 먹어볼게요. 쫄면에 탄력이 비비면 상대가 안 됩니다, 진짜. 그러니까 비비면 욕하는 거 아닙니다. 왜 쫄면쫄면 되는지 알 것 같아요, 이게. 야, 일단 새콤한 게 이렇게 싹 오면서 이 고기, 기름진 이 고기가 싹 오면서 싹 덮어주면서 이 말끔함을 싹 잡아주는 이 느낌. 나 이거 표현도 힘들다. 아, 이거 진짜 내가 이거 입에 넣어주고 싶어, 사람들 진짜. 와, 너무 맛있네 이거. 자, 제가 또 한 입 먹어볼게요. 자. 이 집이 육수로 유명해요, 사실. 면하는 집들은 육수를 끓여줘야 돼요, 항상. 근데 이 집에서는 제일 중요한 무슨 멸치? 죽방멸치를 씁니다. 죽방멸치. 저기 그 남도 해안에 청정해역에서 뛰어 올라가는 멸치를 사용한다는 거죠. 근데 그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사실 죽방멸치가. 비늘도 살짝 좀 딴 거보다 억세긴 한데 육수 빼기로는 초필살이라는 거지, 육수 빼기로는. 그 육수를 베이스로 해서 음식을 하다 보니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이쯤에서 뭐 늘상 하는 거 또 해야겠죠, 또. 또 먹어야 돼. 자, 또 한 잔 먹겠습니다. 영이로드 많이 사랑해주세요. 열심히 할게요, 정말. 와. 막 술 들어가면 막 아프잖아요. 뭔가 찌릿찌릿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눌러버려요. 야, 아니 사장님이 쫄면에 무슨 짓을 한 거야. 아씨, 한 잔 더 먹어야겠네 이거. 엄마 죄송합니다. 나 두 잔만 갈게요. 네 병까지 가능합니다. 나 두 잔만 갈게요. 네 병까지 가능해요. 엄마 죄송합니다. 아, 이태원 조림. 이태원 조림. 아, 이태원 조림다. 자성당 주점에서 또 제일 자랑하는 대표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 오시는 손님들 거진 다 이거 먹으러 오지 않나 싶어요.
먼저 삼겹살을 튀긴 다음에 간장에 1시간 동안 졸이고, 그 다음 다시 얼려서 꽁꽁 얼었을 때 썰어놨다가 처음에 끓였던 간장에 졸여서 나가는 방식으로 하는,
I was a man whose mind was easily swayed, and though I claimed to be self-made, it was all a lie.
저희가 하루에 딱 8개 한정으로 파는 메뉴고요. 빨리 안 오시면 못 드십니다.
And you could see it clear as the blue sky. I was most particular in my taste. Why let a good obsession go to waste? Had a thing about boots and a thing about rings and a thing about people, things about things. I really
짜자자잔. 자, 삼겹조림은 저녁 메뉴인데 공깃밥이 나와요. 제가 항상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그 차슈에다가 밥을 따로 이런 식으로 먹을 수 있을까라는 거. 근데 요 집에서 제 마음에 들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요 삼겹조림이 밥과 궁합이 진짜 잘 어울려요. 기가 막힙니다. 더군다나 요 사장님이 요 비법 노른자에다 캡사이신 한 방울 딱 떨어뜨린 거에 거기다 또 하나 구성 와사비. 돼지고기랑 와사비는 틀림이 없어. 오라 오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거 먹었는데 맛이 없으면 사장님 책임임. 오늘 계산 안 하고 갑니다. 자, 먹어볼게요. 야, 갖다 대는데 부서져 부서져. 야, 싹 해서 약간 저 스키야키 먹듯이. 아, 요거는 왜 밥을 먹어야 되는지 알겠다. 야, 이거 이렇게 먹어야 되는구나. 제 스타일 아시죠? 술안주도 술안주지만, 아, 진짜 나한테 오늘 되게 보상해주고 싶은 날, 좀 값지게 밥 좀 먹어보자 할 때 요 구색으로 한번 밥 먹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와, 너무 맛있어. 와, 어떤 육수? 죽방 육수. 이런 건 수저 먹으면 안 돼. 아, 진짜 맛있어요. 국물이 끝내줘요. <laughs> 끝내줘, 그냥. 자, 고기의 친구 와사비. <laughs> 와, 진짜 경건해진다. 경건해져. 와, 와, 진짜 아, 와서 먹어보라고. 내가 진짜 멘트를 못하는 게 아니라 안 나와, 멘트가. 너무 맛있어. 이 이상 무슨 말을 해, 이 이상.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의 나와바리 이태원에 오셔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 one pick 가게, 요새 제일 많이 뜨고 있는 핫한 가게인 자성당을 제가 소개해봤고요. 집 밖에 안 나오셨던 분들 이제 날씨가 좋아서 지금 많이 나오고 계시더라고요. 이태원 오시면 꼭 한번 들려주세요.
네, 서울 이태원 클럽 집단 감염이 확산하면서 관련 확진자가 50명을 넘어섰습니다.
코로나 개새끼. 이태원 오시면 꼭 한번 들려주세요. 저 최준영이가 정말 맛있다고 할 수 있는 곳입니다. 확실합니다. 와서 드시고 결론 내보세요. 포엑스알 TV 여러분, 항상 이렇게 저를 시청해주시고 좋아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고 어쩌고저쩌고 뭐 길게 하고 싶지만 생각이 안 나는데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사랑합니다. 포엑스알 영이로드 영이에요. 안녕.